자, 방어진 오는 김에 역사박물관에 한번 와보겠습니다. 예, 여기 1전시관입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정집을 매입해서 이렇게 조그맣게 개조해 놓은 곳입니다. 예, 방어진 오시면은 한 번쯤 이렇게 들릴만 돼요. 예, 조촐하게 이렇게 꾸며놨습니다. 예, 방어진 항의 모습들, 예, 옛날, 그리고 방어진 지적도부터 참 오래된 사진들입니다. 이렇게 전시를 해놨네요. 자, 머리 조심하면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짠! 이리 가볼까요? 예. 옛날 현대중공업에서 초기에 현대조선소라 했죠, 그때는. 예. 그 역사의 노동자의 월급입니다. 월급. 예. 월급 명세서 이렇게 있네요. 여기부터 밑에는 이렇게 있고, 자, 위로 와서는, 예, 그냥 옛날 조선소 사진들입니다. 자, 이렇게 놨어요. 그리고 오래된 달력도 있고. 자, 여기는 뭘까요? 아, 옛날 우리 노동자들이 피던 솔담배, 아리랑 담배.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른 데로 쭉. 자, 여기도 뭐 벽에 사진을 걸어놨어요. 뭐 방어진 등대 야외에 나왔던 사진. 치마. 야, 옛날 할머니도 입고 있던 치마 생각납니다. 자, 이건 추억이 깊던 사진이에요. 예. 녹그릇도 있고. 자, 50년대 계단입니다. 이 다락을 해서 60, 70년대까지만 이런 게 있었어요. 지금 80년대 초까지 2층 다락방. 미니 재봉틀. 예, 옛날 방어진 거리입니다. 여러분 사진으로 나눴어요. 예, 활이고요. 활. 국궁이라죠. 활입니다. 활. 자, 여기는 아니 돈을 내놨네. 옛날에 쓰던 우리 돈을 이렇게 놔놨습니다. 자, 이건 뭔지 은행에 저축하면 이렇게 저축 예금 통장이라고 적혀 있네요. 예. 자, 다시 나와서 쭉 갔어요. 여기는 이제 별관이면 여기는 본관 같아요. 본관. 예, 본관 건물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어서 오세요.
자, 2020년, 2010년 역사를 이렇게 사진으로 다 해놨습니다. 예. 장생포 가면 있는 고래. 야, 고래 사진이 있고요. 옛날에 포경 사진 같습니다. 예. 자, 방어진의 옛날 모습을 딱 이게 시대별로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2000년대 모습이고요. 자, 고래 해체 작업 사진도 있고. 자, 비행기 저거 옛날 무스탕이라 그랬죠. 그래서 비행기도 있고. 고래가 저렇게 큽니다, 옛날에. 야, 크게 한번 보십시오. 대단하다. 옛날 아이들 지금 할배가 아니라 지금 어디 계실지 모르겠는데 그만큼 세월이 흘렀습니다. 50년대. 자, 40년대. 야, 40년대 사진이 있어요. 지리해안, 방어진 지리해안 있고, 보리타작. 자, 40년대 끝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